근데 렝가 top이 맞겠지? 우리 팀의 AP들이 좀 부족해 보이긴 하는데 크산테로 한 판 갑시다. 크산테 조합이 좀 괜찮아 보인다. 해보고 싶은 크산테가 있긴 했거든요. 지금 금화 크산테 장인분들 중에서 지크에다가 갈라진안을 가는 그런 크산테 좀 보이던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보자.
찾았다. 변화란 좋은 거야.
잠깐만, 상대 top이 근데 렝가 <laughs> 렝가 top이 맞았네. 크산테 장인분이 이 여진을 많이 들고 가시더라고요. 자, 어쨌든 잘 이겨보겠습니다. 헤카림이 아예 그냥 방가를 해버리네. 자, 근데 이거 초반에는 어차피 쉽지 않아요. 한 덤불조끼 뜨고부터 많이 할만하기 때문에 초반에는 받아 먹읍시다. <laughs> 이모티콘 날려주시는데? 1렙 때 Q스킬 찍자 그냥. 오, 미안 미안. 자, 나쁘지 않습니다. 오, 이건 좀 변수인데? 와우. 아, 잘하셨다. 헤카림이 근데 마무리 해줄만한데? 반가워요. 오케이. 헤카림 좋았다. 상대도 렝가만 하시는 분인 것 같아서 확실히 날카롭네요. 잘하시네. 아, 이게 근데 덤불조끼랑 6레벨 뜨기 전까지는 렝가가 라인전이 센 편이라 어려운 게 맞긴 합니다. 근데 이제 방템 뜨면은 크산테가 좀 많이 유리해져. W 한번 키고 여진까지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포탑 앞에서도 한번 들어와 줄만한가? W 키고. 와우, 크산테 강력하다. 킬각 안 나오는 건 살짝 아쉽네. 야, 렝가 점멸 있는 턴이라 조심하긴 해야 돼요. 점프 한번? W 키고 잡을만한데? 오케이, 이거지. 이러면 좀 기분 좋은데? 자, 덤불조끼까지 나왔습니다. 이제부터는 사실 웬만하면 거의 안 진다고 보면 돼요. 덤불 하나만 떠도 진짜 상성이 완전 편해져서. 미니언 점프할 때 한번? 어? 아직 안 죽을만 합니다 이거는. 여기서 그리고 프리징을 걸어버려. 자, 이런 것도 이렇게 렝가 스택 빠졌을 때 한번? 더블.
아야. 자, 이거 이럴 때는 그냥 라인을 밀면 되긴 합니다. 라인을 좀 밀어주면서 여기. 오케이. 렝가가 할 수 있는 게 없죠 이러면. 이렇게 계속 세게 딜교환. 잘하면 킬각 낼만도 하긴 한데 mana가 많이 빠져서 가능하려나? 우리 팀 사일러스가 잠깐만요. 어? <laughs> 왜 이렇게 세? 큐선마 사일러스인가? 뭐 어쨌든 좋습니다. 집 갔다가 텔포까지. 이렇게 상성이 좀 많이 편해지죠? 덤불 하나만 떠도. 이제 근데 닌탑까지 나왔다? 절대 질 일이 없긴 해. 뭔가 생각보다 렝가 킬 따기가 쉽진 않네요. W 한번 켜주고. 저도 죽진 않는데 근데 이렇게 반반만 가도 사실 렝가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담스럽긴 해. 경험담이긴 합니다. 렝가가 라인전을 이겨야 되는 챔피언은 맞아서 후반에는 크산테가 훨씬 좋거든. 살짝 가자. 더블. 계속 이런 구도가 나올 거예요. 근데 별로 아프진 않죠? 여기 궁을 한번 데려가지고. 오, 까비다. 아, 근데 크산테 오랜만에 하는데 좀 재밌는데? 이렇게 근데 계속 서로 안 죽는 구도가 나오긴 할 거예요. 어쩔 수 없어. 이따가 로밍을 한번 가보자. 포탑골드 한 칸? 어, 누구세요? 오케이, 포탑골드 먹었다. 근데 이거 잡을만 하지 않나? 살짝 가볼까요? 궁극기 그냥 쓰고 W full charging? 잡았다. 오케이. 아, 근데 이번 판 우리 팀이 너무 잘해주는데? 좋은데요? 우리 팀이 이렇게 잘해준다라. 자, 이러면은 top 포탑까지 밀었습니다. 달다. 템이 많이 잘 나오겠는데? 여기서 한번 해보자고. 될라나? 사일러스가 너무 잘해주는데? 어? 잠깐만요. 공으로 그냥 끌고 와. 잡은 거 같죠 이러면? 나이스. 잠깐만, 괜찮니? 여기까지 하고 빼야 될... 오, 내가 죽을게. 이게 내가 죽어? 뭔가 정신이 없네 이번 판. 사실 아직 이 지크 맛은 못 봐서 잘 모르겠어요. 지크 맛 좀 보고 싶은데. 이번에 용한타 좀 세게 나겠다. 렝가 궁극기 켰고. 안녕?
안 들어올 것 같은데? 세주아니 쪽 볼게요, 저는. 잠깐만, 너무 아픈데? 핑퐁이 되긴 했어? 공으로 데려가. 풀 차징? 오케이. 이거지. 아, 근데 크산테는 이게 확실히 그냥 챔피언이 든든하다. 너프를 먹어서 지금은 티어가 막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지만 든든하죠? 자, 갈라진 하늘까지도 완성. 잠깐만 얘들아, 텔포를 쓰긴 했는데 좋지 않은데? 자, 막 내가 궁극기가 없어서 될라나? 빼야 될 것 같아. 근데 이거 아타칸 치는 거 봐야 되지 않나? 잠깐만. 어차피 갈아 떠가지고 단단하긴 합니다. 체력도. 공으로 그냥 쓰고. 다 잡아! 오케이. <laughs> 와, 근데 세다. 가라까지 뜨니까 그냥 좀비가 따로 없는데요? 이 맛이지. 2차 포탑도 밀었습니다. 3코어는 그래도 해신작쇼 쪽으로 가볼게요. 가는 중. 사이드가 막 그렇게 센 챔피언은 아니라서 최대한 그냥 본대에서 붙어주는 걸로? 좋은데? 가자. 아, 근데 더 들어가기가 좀 한 턴 빠지고. 오! 오, 뭐야? 누구세요? <laughs> 이거 안 죽잖아. 쉴드로? 아, 근데 결과가 뭔가 아쉽게 됐네. 그래도 뭐 이 정도 교환이면 나쁘지 않다. 사형 먹자. 견제해줄게. 궁극기 그냥 쓸게요. W full charging? 이런 거 쫄지 말고. 갈만합니다. 갈라진 하늘 터트려주면서 이렇게 배신작쇼까지 완성. 절대 안 죽겠다 이제. 이게 금화 크산테 장인분이 쓰시는 빌드 확실히 나쁘지 않네요. 갈라진 하늘로 체력 회복량 2100입니다. 좀 맛있는데? 사실 이게 크산테가 AD 계수 사라진 이후로 좀 애매하지 않나 싶긴 했는데 가라 자체가 괜찮네, 크산테랑. 아, 이렇게 해서 서렌까지 나왔네요. GG. 고생하신 렝가님한테 한 표 드리겠습니다.
딜량 한번 봐볼까? 딜량 준수하고 이렇게 해서 해보고 싶었던 가라, 지크 크산테 야무지게 보여드렸네요. 좋았다. 캐리. 이번 판은 제이스 상대. 우리 정글은 쉔 정글이네. 요새 쉔 정글 종종 나온다. 아, 도란 방패 스타트 해야 되는데 도란 검을 사가지고 왔네요. 렝가 뭐 도란 검 괜찮긴 해서 천천히 해봅시다. 제이스도 라인을 이쪽으로 땡겨오고 싶나 보다. 뭐 어차피 이러면은 그냥 미니언의 강화 Q skill 쓸게요. 라인을 빨리 밀어주자. 자, 이러면 라인 좋아졌죠? 잠깐만. 포탑을 두 대나 맞는 건 살짝 변수인데? 어? 죽었다. 포탑 한 대만 맞고 WW로 살려고 그랬는데 요새 좀 초반에 실수가 자주 나오네. 아, 천천히 해봅시다. 제이스 노플이지 않나 근데? 한 턴 빠지고 이렇게. 아까 플래시 빠졌으니까. 아, 근데 집 타이밍 잡아야 되는데 살짝 큰일 났네. 자, 이런 것도 괜찮아요? 집을 가지 말까? 스킬 빠지면 한번? 이런 거 바로 갈게요. 오, 라인이 살짝 좀 이상해지긴 했는데 불치가 와준다는데? 가보자. 천천히 볼게요. 나이스, 로밍 좋았다. 잠깐만, 이번엔 쉔 정글이 한번 와준다는데요? 뼈방패 먼저 빼놓고 잡을만 하겠다. 어? 요거 낳긴 했어. 다행이다. 이번 판은 좀 팀원들이 잘해주네요, 생각보다. 좋은데? 와드야? 와드인가 보네. 딜교 한번 해주고 빠집시다. 아, 근데 이거 철광칸 내주기가 싫은데? 텔레포트 쿨 타임까지만 좀 버텨봅시다. 오, 아파라. 철거 줘야겠는데? 오, <laughs> 나 뭐 해줄 수가 없어, 불치야. 그래도 텔포 시간까지 어떻게 잘 버텼다, 이 정도면. 나쁘지 않습니다. 어? 가고 있긴 해, 얘들아. 괜찮니?
레오나 보자. 그렇지. 유충까지 같이 먹어줄게요. 유충까지 챙겼고. 오. 와, 근데 제이스 너무 아프다. 제이스가 챔피언이 확실히 좋아. 잠깐만, 누구세요?
제압되었습니다.
잠깐만, 나 갇혔는데? 이거 맞는 거야? 오! 애니비아가 top을 뛰네? 쉔한테 커버 부탁하고 저는 집 갈게요. 일단 어찌어찌 히드라까지 완성? 쉔이 top을 한번 도와준다는데? 갑시다. 묶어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이번 판 너무 편안한데 그냥? 자, 유충도 많기 때문에 쭉쭉 밀어줄게요. 이러면 포블까지 아주 맛있고. 카직스가 이쪽으로 한번 오겠는데? 여기서 살짝 대기 타볼게요. 쉔이 오케이. 3일까지 가능? 반드시 잡아. 레오나랑 근데 싸운 건가? <laughs> 느낌이 좀 싸운 느낌이긴 하죠? 아, 이렇게 해서 서렌 나왔네요. 15분 서렌이네. GG. 깔끔하게 이겼다. 좋았습니다. GG.